이언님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운동을 막 하러 가고 싶은데 작심삼일이라고 몸 따로 마음 따로 <laughs> 그게 오래 지속되진 않잖아요. 요럴 때 요 비트를 드시면은 운동의 효과를 높여주고요. 또 산소의 이용 효율이 증가해서 운동할 때 피로를 덜 느끼고 더 오래 지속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놈이. 그런데 요 비트가 몸에 좋다고 동네방네 소문이 다 나 있는데 먹어야지 하면 사놓고는 이게 골아가지고 이게 쭈글쭈글해질 때까지 안 먹고 냉장고에 넣어 놓을 때가 많다, 맞지? 그리고 오늘 제가 진짜 맛있게 두고두고 오래오래 기분 좋게 운동할 때 전후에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요 비트를 만질 때마다 생각이 나는 게 또 간 닮았어요. 간. 사람 몸에 간. 그래서 간에 좋다고도 합니다. 제가 어제 요런 색깔 나는 거 자소엽 깻잎 영상도 올려드렸잖아요. 그것도 화병에 좋고 소화가 잘 되고 하는데 요 비트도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비트를 요 커터기에 들어가기 좋은 크기로 잘라 가지고요. 자, 요 커터기 어디서 샀어요? 물어보기 전에 제가 화면 왼쪽에 터치하면은 제품 구매 나오거든요. 거기 올려놓을게요. 아유, 세상 살기 좋아졌다. 맞지? 옛날에 칼로 다 다질락 하면 얼마나 힘든데 요즘 이게 좋아져 가지고 요렇게 골고루 곱게 다져준답니다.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커터기는 제 여동생이 가지고 가가지고 그게 사실은 더 좋은데 요거는 친구 동숙이가 줘가지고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거 제품 구매에 올려 놓을게요. 그게 사용하기가 더 낫더라고요. 제 여동생이 손에 습진이 있어가지고 언니야 칼질을 못하겠다 이래가지고 이거 가져가라 그러면서 <laughs> 좀 좋은 거 줬어요. 남 주는 거 그래도 좋은 거 줘야지, 그지? 오늘 제가 알려드릴 레시피는요, 팔공산의 승시축제 라면서 동화사에서 하는 게 있거든요. 거기 놀러 갔는데 이 비트를 이용해서 뭘 만들어서 파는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이거 집에서 만들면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집에 와가지고 제가 지금 얼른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은 비트 사가지고 그냥 다른 거 하려고 그냥 먹으려고 샀는데 이거 괜찮네, 이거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거의 진짜 비싸더라고요. 조만큼 담아놔놓고 5만원 정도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5만원 안 주고 아주 싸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밑에 건 쌀입니다. 쌀, 밥. 밥이 아니고 <laughs> 참 쌀. 찹쌀로 좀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냥 쌀로 했습니다. 비트 2개 갈았는 거 밥통에 거의 다 넣고 살은 반대 했습니다. 반대, 한 대 말고 반대. 비트의 요 빨간색이 노화를 늦춰주고 젊어지게 해준다고 해요. <laughs> 많이 드세요. 변비에도 좋고 소화에도 좋대요. 밥할 때처럼 물량을 맞춰가지고 조금 더 길게 추출하려고 현미 눌러서 할게요. 일반 백미보다는 현미로 하면 조금 더 많이 추출해 낼 수 있잖아요. 맞죠? 자, 다 됐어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물을 적당하게 붓고 비트 밥을 해서 드셔도 되는데, 오늘 제가 <laughs> 비트 밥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비트 밥 해서 먹어도 맛있겠죠? 비빔밥으로. 차차차차차. 비트는 생으로 먹으라고 하는데 생으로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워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밥을 해서 드시기도 하는데, 일단은 요 밥을 지금 쌀까지 색깔이 아주 곱게 물들었어요. 단풍 같다, 단풍. <laughs> 가을인데 밥통에 단풍이 졌네. 지금 요 압력밥솥이 좀 작아 가지고 일반 밥솥으로 조금 옮길게요. 요렇게 옮겨 놓고 너무 뜨거우니까 식을 동안 또 다른 거 해볼게요. 자, 요거는 엿기름 500g입니다. 여기다가 물을 한 3리터 정도 부을게요. 잘 주물러 가지고 여기 뿌옇게 우러나올 때까지 주물러 가지고요, 걸러줍니다. 요 엿기름이 소화 잘 되는데 엄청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제가 첫 번째 방법, 생으로 먹어도 되고 밥을 해서 드셔도 되고, 또 세 번째, 우리 식당 가서 식혜 밥 먹고 난 뒤에 식혜 주면은 한 잔 뚝 마시고 나면 속이 시원하게 소화가 쑥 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요 엿기름 해서 많이 드시면 연세 드신 분들, 소화 안 되신 분들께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바락바락바락 치대세요.
요 장갑도, 요 장갑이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일반 고무장갑보다 주부 습진도 많이 생기지 않고 뜨거운 거 만져도 얘가 수술용 장갑이어 가지고 괜찮고요. 요 장갑이 좋더라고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그리고 끼고 벗기에도 고무장갑 막 안 벗겨지잖아요. 근데 요거는 엄청 솔솔 잘 벗겨지고 괜찮아요. 그리고 그래 가지고 저는 사용해보고 좋은 것만 이웃님들한테 알려드립니다. 공구하고 이런 거 막 들어오면은 제가 사용해보고 안 좋으면은 절대로 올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물을 뽀얗게 곰탕 국물같이 <laughs> 우려내가지고 건더기는 버리시고요. 밑에 깔아앉은 물을 그대로 두세요. 건드리지 말고 전분가루 가라앉히듯이 그대로 둡니다. 오늘은 깔아앉은 걸로 할 거예요. 요 퍼놓은 비트 밥에다가 윗물만 살살 따라서 부으세요. 깔아앉은 기름 앙금이 들어가지 않게 최대한 가득 부어가지고 요거 붓고 남았는 엿기름 물 있잖아요. 요것도 버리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 좀 더 깔아앉을 때까지 그대로 둡니다. 그래가 잘 풀어 가지고요. 여기다가 제가 왜 누룩 요거트 그거 알려드렸잖아요. 집에 황곡 누룩 있으시면은 그거 넣어가지고 보온으로 8시간에서 10시간 두면은 바로 비트 요거트가 되겠지. 너무 맛있죠? 아시죠? 오늘 비트 요거트 만드는 방법이 아니고요. 제가 벌써 여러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비트 해서 드시는 방법. 자, 밥통에 뚜껑 닫고 보온으로, 요거트 할 때는 뚜껑 열고 보온으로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두셔야 되죠. 저는 지금 요거 뚜껑 여니까 밥알이 이렇게 매달이 동동 떠 있으면 다 된 겁니다. 밥알이. 제가 덜어내니까 밥알이 훨씬 더 많이 <laughs> 떠 있네요. 뚝 열었을 때는 한 5개밖에 없었는데. 자, 요거를 갖다가요. 쌀 요거트 만드는 방법은 제가 저 뒤쪽에 추천 동영상에 띄워 놓을 테니까 제일 끝에 영상에 한번 보시고 클릭해서 하는 방법 한번 해보세요. 그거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엄청 좋아요. 제 친구 동숙이가 지금 요즘 소화 안 되고 자꾸 설사를 하는데 그것만 먹고 버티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나마 그거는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동수가 빨리 완쾌해. <laughs> 걱정이야. <laughs> 친구가 아프다니까. 요 끈덕이를 버리시고 남았는 요 물 있잖아요. 요걸로 아까 엿기름물 남은 거 있죠? 요거 예, 깔아앉았잖아요. 그죠? 위에 맑은 물만 떴죠? 청주처럼. 맑은 것만 따로세요. 예, 요거는 버리세요. 요거 같이 넣으면은 조금 맛이 없고 텁텁해요. 텁텁하니까 위에 맑은 물만 따라 가지고, 제가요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비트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이렇게 응용하시면 돼요. 진짜 성시축제 803 거기 가니까 없는 게 없더라고요. 없는 게 없어. 세상에서, 세상에나 만상에나. <laughs> 농사 많이 짓고 누가 많이 주는 거 뭐 재료 있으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불을 최대한 세게 틀어가지고 팔팔팔팔 완전히 그냥 졸일 때까지 끓이시면 돼요. 가만두면 돼요. 안 저어도 됩니다. 안 저어도 되고 그냥 가만히 다 졸을 때까지 가만히 두시면 돼요. 지금도 안 저어도 돼요. 제가 그냥 보여드리려고 한 번씩 주걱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겁니다. <laughs> 뚜껑 열어놓고 불 세게 해가지고 계속 그냥 두세요. 저는 요 수댄 냄비 해가지고 수댄이 가쪽에 막 지금 좀 타고 있지. 요 수댄 탔는 거 제가 지우는 방법 뒤쪽에 알려드릴게요. 기똥찬 방법 있어요. 과탄산 소다 말고 제가 진짜 좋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뒤쪽 끝까지 보세요. 자, 거품이 요렇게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하게 막 벙글벙글벙글벙글 올라오면 있잖아요. 지금 다 돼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온 집안에 막 냄새가 막 납니다. 단내가 막 솔솔솔솔 맛있는 냄새가 막 납니다. 옛날에 어릴 때 할머니가 해주시던 그 맛. 다락에 올려놔 놓고 아들만 주고 딸은 안 주던 그 숨겨놓은 그거 뭔지 알지? 지금 요렇게 맑았잖아요. 맑을 때 말고 요 거품이 약간 좀 크게 방글방글방글 거리면서 끓어오를 때 이제 다 된 겁니다. 그럼 불 끄시면 돼요. 너무 많이 두시면은 나중에 식어가지고 뗀뗀해지거든요. 저는 쫄깃쫄깃한 게 씹어 먹으려고 조금 더 졸일게요. 요 정도로. 냉장고 놓으면 또 더 많이 굳어져요. 이렇게 맛있겠죠? 다 된 겁니다. 좀 더 놔두면은 계속 뻑뻑해지는데 까딱 잘못하다가는 다 타버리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할 때 불 끄세요. 저는 뭐 잘하니까. <laughs> 대신에 가스레인지 앞에 다 돼가면은 조금 붙어서 있어야 됩니다. 잠깐만 붙어 있으면 돼요. 계속 불 세게만 틀어놓으면 되는데 뭐 힘드노 이게. 밥통 취사해가지고 계속 뚜껑 열어놓고 놔두면 또 이렇게 잘 졸아집니다. 가스불 굳이 안 올려도. 요새는 뭐 날씨가 선선해가 가스불 좀 틀어놔도 괜찮다 아닙니까? 여름에야 이런 거 하락하면 막 더워가지고 막 머리 쥐 뜯고 싶지, 그지? <laughs> 내가 이거 다 식하가 보여줄게. 잠깐만 가지 말고 있으세요. 예. 다음날 하루 지났어요. 보이지? 완전히 옛날에 할머니가 단지에 넣어놓고 다락에 숨겨놔놓고 안 줘가지고 내가 훔쳐 먹었어요. <laughs> 삼촌만 주고 나는 안 주더라고. <laughs> 아들만 주고. 이게 얼마나 먹고 싶든지 도대체 이게 뭐지 했는데 내가 나이 드니까 이제 만들어서 먹네요. <laughs> 나도 딸 있으면 딸 줄 낀데 딸이 없어가지고 멤버십 회원님들 중에 댓글 열심히 잘 달아주시는 분 한 분 뽑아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많으면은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겠는데 요게 양이 많지 않아요. 요 정도로 막 해가지고 진짜 성시축제에 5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한 400g, 500g 정도 될 것 같아요. 쫀득쫀득한 게요. 꿀보다 더 맛있는데요. <laughs> 와우, 진짜 맛있어. 할매, 내가 해먹는다. <laughs> 할매가 안 줘갖고. <laughs> 하늘에서 잘 계시지? <laughs> 하늘에서는 딸도 좀 주고 하이세이. <laughs> 우와, 이거 제가 택배 보내는 전문이 아니어가지고 막 고추장 보내드리니까 속여가지고 난리가 났다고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아이고 참 난감합니다. 제가 포장 잘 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냄비가 지금 다 탔어요. 탔는 냄비 요거 잘 닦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보통 과탄산소다 펄펄 끓여가지고 하면은 뭐 코에 들어가면 안 좋다 그러고 막 다들 그러시잖아요. 제가 설거지하는 수세미는 자주에서 나오는 거 요게 엄청 좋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려드렸는데, 자, 오늘은 그게 아니고 바로 요 수세미인데요. 슈퍼 파워 브러쉬 클리너 양면 수세미, 이거 아무데나 없어요. 서문시장 가면은 막 냄비 이래 엎어놔 놓고는 앞뒤로 닦으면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닦고 저것도 닦고 앞도 닦고 뒤도 닦고 안 닦이는 게 없습니다. 이러면서 막 파시거든요. 그게 보면은 4개에 10,000원 해요. 근데 <laughs> 제가 검색해보니까 쿠팡이 훨씬 싸요. 아이 진짜 난 4개 10,000원 주고 사왔는데.
세상에 서문시장에서 사갖고 집에 와가 보니까 크기가 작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10개에 <laughs> 12,000 얼마예요. 진짜. 이거 너무 잘 닦이고 좋거든요. 힘도 별로 들이지 않아도 삭삭삭삭 정말 잘 닦여요. 보세요. 그대로 다 없어졌죠. 예. 이거 옛날부터 제가 사용을 했는데 이 수세미는 재래시장 큰데 서문시장에만 파는 줄 알고 일부러 그 시장에 사러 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검색해 보니까 <laughs> 쿠팡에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것도 이제 제품 보기에 보여드릴게요. 크게 손에 힘 안 주고 문질러도 이렇게 깨끗하게 빡빡 잘 닦입니다. 자, 뒷꽁무니도 한번 닦아볼까요? 대박 잘 닦이죠? 한쪽은 약간 부드러워서 광내는 주고요. 한쪽은 조금 억세 가지고 닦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괜찮죠? 저 얼룩진 것도 수대는 얼룩 많이 지잖아요.